이거는 이제 학교에 텀블러 두고 다니려고 퐁퐁이랑 수세미 가져온 거예요. 음. 아. 지금 학폭 접수 메신저가 왔습니다. 오늘도 아마 아, 네, 교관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김지연인데요. 네네, 또 진행되는 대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살인미수 혐의로 현행범 체포됐던 A씨에겐 살인 혐의가 추가됐습니다. 이 식당은 현금
지금 밖에 냉장고 수리하러 오셔서 방에서 먹고 있어요.
전력 때문에 불합격한 지원자가 스물두 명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은 사안에 따라 일 호 서면 사과부터 구 호 퇴학까지의 조치를 받습니다. 경실호는 오십 점, 그리고 팔 호와 구 호는 백오십 점을 감점했습니다. 부터 학교폭력 조치 사항을 반영하기로 했는데요. 특히 서울교대와 부산교대, 경인교대 등은 처분의 경중에 상관없이 학교폭력 이력이 있는 수험생은 모든 전형에서 지원 자격을 제한하거나 부적격으로 탈락시킬 방침입니다.
여러분, 저 발레 가는데 오늘 후리스 안에 바람막이 안에 발레 워머 반팔 안에 레오타드 이렇게 입었어요. 진정한 레이어드의 완성. 어제 이 바람막이를 안 입었더니 너무 추워가지고, 그리고 어떻게든 이게 바깥에 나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껴입었습니다. 가자.
왜 혼자 나레이션 해?
옷이 이가 안 와서. 콩나물 하게?
응, 반찬 너무 아파서 두 번은 안 먹더라.
진짜 나 콩나물 많이. 이히.
좋아.
음,
저기 지연아, 저거 영정이지 식당. 그리고 두 개인데 이제 오늘 세 개 완전.
맛있다.
응. 광고 보면 복권을 한 개도.
맛있지?
응, 응, 내 말 아니야.
맛없어? 나는 청다에 이거 먹으러 옴.
삼성전자 십만 육백 원이네 오늘. 십만 원 있.
아니, 이미 찍었어. <laughs> 먹어버림. 떼용. 떼용.
그래요. 스타벅스 가면 잘 아는데.
얘들은 포근하게 이제.
예. 이거는 요가 옷 하나 샀어. 아니, 진짜 요가 옷임. 이거 어머, 진짜 말라 보인다. <laughs> 이렇게 약간 사이보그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빨면 어떻게 될지 모름. 다 성공일세. 안 돼.
응.
내 바질이.
이제 은행 나무고, 어, 은행 나무고 먹어. 아이고, 다이소에서 사가 진짜 많이 컸다니까.
음, 냄새 진짜 좋다. 음, 그러니까. 반은 엄마가 키움.
아니, 지가 잘 자라 물만 주면 돼. 얘는 해하고.
그럼 취소.
어, 취소해.
여러분, 오늘 정말 오랜만에 수영을 갑니다. 할로윈 데이라 호박도 챙기고 제 커피도 호박 안에 있어요. 그리고 오늘 출장 끝나고 바로 발레 갈 거라서 이 옷도 다 챙겼습니다.
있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어서 예전에 어떤 어떤 분이었는데 그분이
<coughs>
인터넷으로 라디오를 듣는 시대.
준코 비용으로 광고를 시작해보세요.
인터넷 라디오 광고를 하고 싶다면?
준비된 콤비 준코.
우리나라 미국의 관세 협상이 드디어 타결됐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그다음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또 인하했습니다. 양적 긴축도 조만간 중단하기로 했는데 이 소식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이런 얘기 들으면 얼마나 부러울까요? 오천만 원짜리 그랜저가 내년 다음 달부터는 일억 이천에 팔린다고 뭐 이런 얘기잖아요.
네.
뭐 방송 듣는 분도 많이 하실 텐데 이게 왜 우리가 머뭇머뭇 머뭇했냐면 이게 작년 작년인가요? 모건 스탠리라고 하는 그 증권사에서
네. 칠 년 정점에 이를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예.
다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제 이번 슈퍼사이클이 이천이십칠 년 전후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는 그런 의견이 많은데요. 뭐 이제 빅테크 년 경제.
여러분, 여덟 시 딱 정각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오늘 할로윈 데이라서 애들 사탕 대신에 이거 랜덤 지우개 뽑기통인데 이거 담아서 뽑기 해주려고요. 지금 제 바로 옆 교실이 종합감사장이라서 영어 시간이 특히 시끄럽기 때문에 이동 수업을 하거든요. 여기다가 미리 준비해두려고요.
안녕히 계세요. 아, 유튜브에 잘 나와 있어?
연금을 잘 받아야 돼.
아니, 조금만 먹는 척 이것만 찍을 거야. <laughs> 사실은 <laughs>
이만큼. 사실은 이만큼이.
여자가 좀 두려워. 왜? 아니 주변에 설레거나 이랬던 사람이 없어요, 상대가? 그래서 결혼하고 싶다 생각. 어, 방금 그 대본 아니야? 모태솔로 아닌데? 아 진짜 진짜 아저씨 같아. 영포티!
오늘 여러분 오늘 여덟 시간 여러분 오늘 거의 한 여러분 오늘 거의 한 시간 발레랑 네 시간 동안 춤 연습하고 지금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올리기 목표예요. 파이팅! 딴딴 따라단. 언니가 출장 갔다가 제 선물을 사왔습니다. 아니 이거 언박싱부터 해야 됨요. 빰빰 빠라밤. 오, 너무 귀여운데? 헐, 완전 귀여움. 뽀글스. 진짜 귀엽다. 언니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 맨발에 신는 건가?
아, 스타킹, 스타킹, 스타킹 신으면 되지.
어, 먹어.
오, 진짜 편하다.
완전 귀엽지?
어.
어, 편하지? 들어갔지?
완전 편해.
그치? 들어갔는 것 같은데. 발 딱 맞아, 사이즈? 눈 안 난다.
작은 거였나? 큰 거였나? 아, 약간 딱 맞는데 신으면 늘어날 듯?
맞아. 아, 엄마 보여줘.
여러분, 저 춤 연습 다 끝나고 지금 집에 왔습니다. 근데 빨리 블로그 먼저 쓰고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열두 시 넘기 전에 올려야 불체리 인정이 돼서.
이게 더 맛있더라. 모양 좀 바뀌고.
응. 저당? 배고파서 그런가? 단백질 구, 당 사 점 칠.